안녕하세요, 삐입니다. 오늘은 허니생정이라는 코너를 준비해보았어요. 허니생정은 이제 뷰티에 관련된 소소한 팁들 있잖아요. 너무 길지 않고 그리고 화장할 때 알아두면 유용한 그런 팁들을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. 오늘 첫 번째로 알려드릴 허니생정은 진짜 간단한 팁이에요. 아이라인 점막을 메꾸는 팁이랍니다. 이 아이라인 점막을 꽉 채우지 않으면은 뭐랄까 눈 흰자가 더 많이 보이는 그런 느낌? 예를 들면은 대한민국의 대통령 분이시죠? 네. 그분 아이라인을 보면 항상 메꿔드리고 싶어요. 이러다 <laughs> 잡혀가는 거 아닌가 몰라. <laughs> 아이라인 점막을 메꿀 때는 이 아이라인 펜슬 타입이랑 면봉 이 두 가지만 있으면은 깔끔하게 메꿀 수 있답니다. 개인적으로 아이라인 그릴 때나 아니면 초보자분들은 펜슬 타입이 가장 유용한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일부러 눈화장은 안 했는데요. 직접 그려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이라인 점막을 채우지 않은 게 이런 거예요. 뭔지 보이시나요? 지금 여기 속눈썹 위에가 하얗게 떠 있잖아요. 여기 속눈썹 사이가 채워지지 않고 이거를 잘못 메꾸면은 이제 눈에서 유분이나 눈물이 흘러나와서 눈 밑이 팬더처럼 까맣게 변하거나 아니면 아이라인이 뭉개지는 수가 있어요. 이 면봉 하나만 있으면 그런 것들을 없애줄 수가 있답니다. 아이라인을 바로 꼼꼼하게 그려주셔도 되고요. 저처럼 이렇게 살짝 띄워놓고 그려주셔도 돼요. 일단 그 다음에는 이제 채워주듯이 발라주시면 돼요. 살짝 뭉치고 떡져도 상관없어요. 저 지금 속눈썹 사이에 그냥 마구마구 발랐거든요. 이제 이 다음 단계에서 면봉으로 그 속눈썹 사이사이를 꾹꾹 눌러주는 느낌? 그리고 눌러주면서 펴 바르는 느낌으로 슥슥 문질러주세요. 이렇게 면봉으로 슥슥 문질러주면은 면봉 끝이 이렇게 까맣게 묻어나오죠. 이 면봉으로 아이라인을 닦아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아이라인을 꾹꾹 눌러줘서 밀착력을 높여주고 그리고 번지지 않게 해줘요. 거기다가 펜슬로 이렇게 점막을 채웠을 때는 뭉치고 떡이 지는데 이 면봉으로 누르면서 펴발라주기 때문에 뭉치고 떡지는 것도 방지할 수 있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
짠! 이제 아이라인을 점막까지 가득가득 채워줬어요. 근데 스모키 화장할 때나 아니면 아이라인을 완전 점막 안쪽까지 채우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이렇게 눈을 까뒤집고 <laughs> 이렇게 눈을 까뒤집고 여기 속눈썹 밑에 부분 있죠? 거기 살에다가 아이라인을 살살 그려준 다음 면봉으로 다시 문질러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진짜 확실히 덜 번진답니다. 점막 완전 안쪽까지 채워볼까요? 짠! 아주 간단하게 점막까지 채워줬답니다. 아이라인만 그리면 번지고 팬더가 되셨던 분들은 이 방법을 꼭 사용해보세요. 이 방법으로 똑같이 underline도 그려줄 수 있답니다. 제가 예전에는 underline만 그리면 눈이 답답하고 좁아 보였는데 이 방법을 쓰고 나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. underline도 한번 그려볼까요? 요 아까 썼던 면봉 가지고도 그냥 살살살 메꿔주면은 underline 약하게 그려준 느낌이 나거든요. 저는 주로 눈 꼬리 쪽만 그려주는 편이에요. 짠! 어떤가요? 제가 이 방법을 쓸 때는 눈화장 약간 빡세게 할 때도 자주 쓰고요. 눈가를 좀 더 선명하게 보이고 싶을 때 자주 쓰는 방법이랍니다. 그냥 아이라인 그리실 때 아이라인, 면봉 이렇게 두 개만 사용해주시면 돼요. 삐이가 알려드리는 허니생정, 다음에는 더 유용한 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